기적의양식 말씀입니다. 무엇을 더 원하십니까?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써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앎으로 말미암음이라. 베드로후서 1장 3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그분이 만드신 모든 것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사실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바로 이 동일하신 하나님은 당신에게 모든 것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영적인 복으로 당신을 축복하셨습니다. 또한 그분은 우리에게 그분 자신을 주셨습니다. 이보다 더 위대한 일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의미입니다. 골로새서 1장 27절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당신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필요한 전부입니다. 당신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당신 안에 계신 하나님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우리의 위치와 그분과의 하나됨이 의미하는 바는 우리가 예수 이름을 사용하고 그분의 이름을 가지고 있고 그분의 이름 안에서 산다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은 예수님이 사람으로 가진 능력과 동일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이름은 그분의 온 존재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그 이름은 당신에게 주어졌습니다. 이를 이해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이것을 도와주세요. 저것을 도와주세요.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세요. 라고 기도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주님은 그분의 이름을 당신에게 주셨고 당신은 그분과 함께한 공동 상속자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분과 함께 세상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읽었듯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2장 32절은 말합니다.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셨기를 기뻐하시느니라.
그리고 하나님은 그 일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왕국을 주셨습니다. 그분에 대해 당신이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분이 당신에게 주지 않으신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은 당신에게 그분의 생명, 이름, 부를 주셨고 그분과 함께 하늘 보좌에 앉게 하셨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더 원하십니까? 당신의 다스리는 위치를 차지하여 그분과 함께 통치하고 다스리십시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의 존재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믿기 때문에 모든 일이 가능합니다. 나는 범사에 풍성하고 만물을 상속받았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아멘.